안녕하세요. 키친입니다. 오늘 할 거는, 네, 지금 이 기술 지금 오백 번 하면 전설을 얻을 수 있대요. 네, 아무튼 그것 때문에 한 게 아니고 이게 되게 재밌어요. 형아랑 같이 지금 하고 있는데, 여기, 응, 형아 여기 이쪽에 와봐. 소개 좀 해줘. 오케이? 어, 그거.
날 찾으면
아, 그냥 소개하지 말, 않은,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점점.
이거 비공개 <laughs> 이름은
메가
메가야 노라.
메가 드라이어도 갖고 있어.
뭐라고? 메가 드라이, 드라이기? 지금 이 지수에 지금 오백 번 하면 전설 준대요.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. 와, 인벤 엄청 꽉 차 있는걸? 아, 이거 좋은 거 좀 나와라. 어? 아, 이거 도, 좋긴 좋은데.
여기서 이것을 주면 경험치 못.
빨리! 좋은 거 좀 이 마지막.
얘를 때려야지 왜 걔를 때리고 있어.
와. 와, 와, 그 가격이야, 확률. 와. 와. 사 점 육. 이나 된대, 뭐. 안 돼. 저주받았군. 내가, 내가 저주받은 게 틀림없어. 그래서 저주받은 후크만 대검 클 대자해가지고 큰 검은 대검. 우와, 저주받았어. 나는 저주받, 저주받은 자밖에. 좋은 것 좀 줘라. 좋은 거. 어? 확률 사 점 육인 거. 제발, 제발. 아, 왜 안 줘? 그러지 말고. 예. 응, 나 지금까지 뽑기만 하고 있었어. 아니. 아니.
나무의 요정 뭔데 이름?
나, 뭐라고. 형아, 이거 봐라. 표창맨. 좋은 거 나와야 돼, 지금. 좋은 거 나오면은 내가 이걸로 다.
표창이 언제 있어? 표창 어디서 얻었어?
짱 여기 뽑았지 뭐.
그래? 뽑기에서 나와?
응.
뽑기겠네. 어떤 등급이야?
이거 몰라. 휘깅 등급인 것 같아.
흔한, 흔한 같은데.
같이 잡자.
이미 잡았는데 뭐.
음, 이거를 지금 해가지고 하는 건데, 여러분들, 야, 저 우연히 이 저를 만나시면은, 네, 솔직히 팬이면은 팬이라고만 하고, 네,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그냥 천, 구독자가 천도 못 됐거든요. 유튜버의 인생을 정말,
백도 못 됐지.
와, 그치. 몇 번 못했지. 이거 진짜 극한 직업 아니야? 유튜버 극한 직업.
그러시겠죠.
형아는 구독자 많아?
음.
나 자기소개 이제 해.
안녕하세요. 저는 덕진입니다.
이렇게 기운이 없어. 방금 망쳐놨. 어, 대검.
대검.
대, 대머리검. 탈모빈! <laughs> 들으셨어요?
저주받은 토마호크.
저주, 저주받은 토마스 아니야?
아니, 저주받은 킹검. 아, 저주받은 킹검이래.
<laughs> 저주받은 토마스.
준혁 킹검.
저주받은 준혁이. 전설을 뽑기 위해 이 짓을 계속한. 아 진짜 아니 토, 저주받은 토마스 그거.